어제 돼지가 왔는데 지금은 안 오네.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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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롤롤롤롤. 어, 저게 뭐지? 한번 가볼까? 요. 어! 이거 판다가시 아니야? 어, 맞아. 나, 나는 판다가시야. 나는 이렇게 가, 가시가 많이 있어. 어, 그래? 응. 이거, 너 판다가시 죽이자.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우, 아파라. 아우. 아, 또또또또또또또또또. 그러면 나도. 아따다다다다다다다. 그러면 나도. 아따다다다다다다. 그러면 나도. 하다다다다다. 그러면 나도. 따다다다다. 어, 그럼 나도. 따다다다. 그러면 나도. 따다다다다. 그러면 나도. 따다다다다다다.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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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판다가시가 죽었다. 친구들, 판다가시 죽었어. 앵그리버드들. 어, 그래? 어, 진짜 판다가시 죽었네. 오, 진짜 판다가시 죽었네. 레드 세 마리. 오, 진짜 죽었네. 어, 판다가시 죽이기 성공. 어, 우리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라고. 그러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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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편도 계속돼. 안녕.